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일 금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갔고 지금은 완연한 가을이지만 벌써부터 추운 겨울을 걱정해야 하는 소외계층이 울산에만 2만여 세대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가 더위와 추위에 소외계층들이 고통받지 않도록 울산형 에너지 복지 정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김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등 폭염과 한파에 취약한 에너지 소외계층이 울산에만 2만여 세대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가 에너지 소외계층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한 울산형 에너지 복지 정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취약계층의 에너지 사용 환경을 개선하는 것은 힘든 이웃에게 내미는 연대의 손길이며 기후위기에 대응하고 우리의 안전과 다음 세대의 삶까지 지키겠다는 결단입니다.
울산시는 먼저 에너지 소외계층 세대에 50만 원 상당의 냉난방기 설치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후원금으로 올 하반기에 사업을 우선 추진하고 내년부터는 시 예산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또 한국에너지공단으로부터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2만 6천여 세대의 전기요금을 지원하기로 해 울산에서는 3만 5천여 세대가 전기요금을 지원받게 될 전망입니다. 전기요금은 쿠폰 형태의 바우처로 지급됩니다. 울산시는 이어 주거환경 개선을 통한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저소득 장애인과 고령자 등 900세대에 단열과 창호, 화장실 등을 수리하는 비용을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태양광 발전 시설을 무상으로 지원하는 사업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 같은 에너지 복지 사업 추진을 위해 시의회와 협의회 조례를 개정하는 등 지원 근거를 조속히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구구는 물론 관계기관과 적극적으로 힘을 모아 시민의 에너지 기본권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울산시는 지원 가구 발굴을 위한 전담 조직인 에너지센터를 설치하고 올 연말에 출발하는 사회서비스원이 관리하도록 하는 등 전문성과 공공성을 확보할 방침입니다. 또 에너지 나눔 모금탑을 설치해 지역사회 내에서 기부와 나눔 문화 분위기 확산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JCN 뉴스 김영환입니다.
신세계가 어제 중구청을 방문해 혁신도시 개발 계획에 대한 공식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신세계의 중구청 방문은 어제까지 주민들이 만족할 수 있는 구체적인 개발 계획을 제시하라는 구청의 요청에 따른 것입니다. 신세계는 먼저 그동안 사업이 원활히 추진되지 않은 점에 대해 유감을 표했으며 지난 6월에 발표한 최적의 상업시설을 포함한 복합개발 사업으로 추진하고 상업시설 규모는 울산 최대 규모의 영업 면적으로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올해 중으로 건축 설계를 시작해 2026년에 준공할 계획이며 향후 사업 추진과 관련해 울산 시민과 중구청과 긴밀히 협의를 통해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른바 청와대 울산시장 하명 수사 의혹을 촉발한 울산 지역 건설업자와 수사 기밀을 누설한 경찰관에게 실형이 확정됐습니다. 대법원 3부는 어제 사기와 강요 미수 등의 혐의로 기소된 건설업자 A씨에게 징역 5년, 경찰관 B씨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A씨는 아파트 신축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당시 울산시장이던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의 동생과 용역 계약을 맺었지만 다른 업체가 사업권을 따내자 경찰관인 B씨와 공모해 당시 울산시장 비서실장 측근 등을 찾아가 협박했다가 미수에 그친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경찰관 B씨는 건설업자 A씨에게 관련 수사 자료를 누설한 혐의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울산 산업단지 대기 측정 기록 조작 의혹 사건을 수사하던 검찰이 공무원과 환경업체 간의 뇌물이 오간 정황을 포착하고 관련자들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울산지검 형사 3부는 지역 환경업체로부터 뇌물을 받은 전직 울산시 공무원 A씨와 뇌물을 준 환경업체 대표 B씨 등 2명을 구속 기소하고 업체로부터 향응과 금품을 받은 한국환경산업기술원 직원 3명과 환경업체 직원 등 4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전직 공무원인 A씨는 울산시 환경부서 과장으로 근무할 당시 1년 6개월에 걸쳐 업체로부터 휴가비와 회식비 등의 명목으로 1,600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으며 한국환경산업기술원 직원들도 업체로부터 5천만 원의 금품과 향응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업체는 뇌물자금 마련을 위해 연구비로 사용할 것처럼 속여 한국환경산업기술원으로부터 정부 지원금 6,400만 원가량을 편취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울산국제영화제 제작 지원 사업에 선정된 35개 작품들의 본격적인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선정작들은 10월 말까지 제작을 완료하고 12월에 열리는 제1회 울산국제영화제에서 상영될 예정입니다. 특히 13개 작품이 울산을 배경으로 촬영되며 배우와 스태프 등 200여 명이 10월 말까지 울산에 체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산시는 태화강 국가정원과 대왕암 출렁다리, 북구 제전암 등 다양한 울산의 명소가 영화에 담겨 영화제 이후 관광객 유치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산항만공사가 스타트업 기업인 시드로닉스와 인공지능을 적용한 스마트 항만 기반 구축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울산항만공사와 시드로닉스는 세계 최초로 개발한 선박 접안 보조 기술을 기존 데이터 통신 대비 100배 빠른 SK텔레콤의 5G 기술과 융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울산항만공사는 울산항의 5G 기술이 적용된 선박 접안 보조 기술 운영을 확대하고 향후 다양한 항만 산업에 활용한다는 방침입니다. 아무리 개인 땅이라고 해도 허가 없이 산림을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수년간 법도 환경도 무시한 채 울주군 일대 산림을 대규모로 무단 훼손한 울산의 한 영농조합법인 실소유주가 결국 구속됐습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산중턱에 구불구불 길이 나 있습니다. 차량 한 대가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인데 주변 산림을 마음대로 훼손하고 낸 도로입니다. 울주군의 한 돼지 농장. 포크레인 두 대가 쉴 새 없이 땅을 파내고 있는데 허가를 받지 않은 엄연한 불법 행위입니다.
저 밑에 파보면 한 20m 밑에 그 돼지 똥 슬러지 다 매몰돼가 있어. 그걸 버리고 또 갖다 붓고 또 그리고 또 갖다 붓고 장비 두 대를 가지고 일주일 전에 다 묻었어.
이 농장은 이 일대 산지 수만 제곱미터를 무단으로 훼손하게 됐습니다.
다 밀뿐이지. 산 지금 현재 보이는 숲 저대로 밀림대가 있던 것이 그냥 포크레인 까 묻어보고 주민들이 이야기를 했지요. 해도 공권력이 안 통하는 것을.
해당 영농법인이 이곳을 포함해 무단으로 훼손한 울주군 일대 산지만 14만 제곱미터, 축구장 20배 규모입니다. 관할구청이 수차례 제지하고 고발하기도 했지만 벌금만 내면 그만이라는 식으로 버티며 훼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재판을 받는 중에도 산지를 훼손했습니다. 결국 울주군은 관련 부서를 총동원해 해당 영농조합법인의 위법 행위에 대한 전수조사를 벌여 경찰에 고발했고 결국 영농법인 실소유주 A씨가 구속됐습니다. 법원은 A씨에 대해 도주 우려가 있다며 경찰이 검찰을 통해 청구한 구속영장을 받아들였습니다.
우리 군은 앞으로도 국민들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불법 개발 행위나 산림훼손, 환경오염에 대해서는 형사고발과 원상복구 등 무관용의 원칙으로 일벌백계하겠습니다.
A씨는 얼마 전 탈출 소동을 빚었던 멸종 위기종인 반달가슴곰을 불법 사육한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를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산림훼손 등의 혐의로 다음 주 중으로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유니스트가 대학원 입시에서 최종 면접에서 불합격한 지원자를 최종 합격시킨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예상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정필모 국회의원이 유니스트로부터 제출받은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올해 석박사 통합 과정에서 지원한 A씨가 최종 면접에서 불합격 결론이 났지만 입시정보 시스템에 합격으로 입력됐다는 이유로 최종 합격 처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니스트 측은 학생이 입학한 뒤 상당 시간이 지난 뒤에 확인된 만큼 취소하기 어렵다며 입학 담당자를 중징계 처분하고 데이터의 접근 기록이 자동으로 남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보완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유니스트에서는 또 지난해 입학팀장이 자신의 자녀의 입학 서류를 열람한 사실까지 밝혀지면서 입시 관리가 허술하다는 지적을 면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박도문 대원그룹 회장이 제11대 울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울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어제 시의회 대회의실에서 한시준 제10대 회장 이임식과 함께 박도문 제11대 회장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박도문 신임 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울산 소재 기업들의 활발한 사회공헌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따뜻하고 온정이 있는 세계 최고의 나눔 도시 울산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과 관련해 민간업체의 상생기금 70억 원을 받은 어업단체에 대한 해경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또 다른 어업단체가 이들을 고발했습니다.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발전 반대 어업인 대책위원회는 어업인을 대표할 자격이 없는 단체가 70억 원을 지급받고 최근 사업 지연에 따른 추가 보상금까지 받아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상생기금 수령단체는 상생자금 수령에 있어 횡령이 없었고 먼바다 작업을 하지 않는 소형 어선이나 지역 어촌계는 해당 사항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정연국 전 청와대 대변인이 벌금 70만 원 확정 판결을 받아 공직선거 출마 제한에서 벗어났습니다.
대법원 2부는 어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정 전 청와대 대변인에 대해 벌금 70만 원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대법원은 정 전 대변인이 21대 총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운전기사에게 임금을 주고 각종 행사에서 자신을 소개한 행위는 당선 목적의 선거운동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당내 경선 기간 광고판을 목에 걸고 거리 인사를 한 행위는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중구청이 실시한 코로나19 방역수칙 위반 특별점검에서 7건의 위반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중구청은 지난 8월 28일부터 9월 22일까지 실시한 특별점검 결과 영업 제한 시간 위반 4건과 출입명부 미작성 3건 등 모두 7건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구청은 방역수칙 위반 업소와 이용자에게 벌금과 운영 중단, 과태료 부과 등 강력한 행정조치를 할 방침입니다. 울산의 한 초등학교에서 처용무에 K-팝을 접목해 퓨전 처용무까지 만드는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역신을 물리친다는 내용의 처용설화처럼 퓨전 처용무에 코로나19가 극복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울산 언양의 한 초등학교. 가을엔 춤을 춰용 프로젝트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오색 의상을 입은 학생들의 춤사위가 펼쳐집니다. 울산의 문화유산인 처용무의 동작을 하나하나 배운 겁니다.
처용무가 처음 배웠을 때 되게 어려운 동작인 줄 알았는데 배워보니까 되게 쉽고 재미있어서 더 흥미를 느낀 것 같아요.
또 다른 반 학생들은 신나는 K-팝을 처용무에 접목해 그룹별로 퓨전 처용무 만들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서로 머리를 맞대고 춤 동작을 만들어 봅니다. 실전에서 단체로 춤을 추다 보니 춤 동작 하나하나 맞지 않고 실수투성이지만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안무를 맞춰가면서 춤을 추는 게 재밌고 신나고 가끔 안 맞을 때는 슬프기도 하지만 잘 맞은 날에는 엄청 기분 좋고 신나요.
잘 안 맞는 부분도 있었는데 같이 하니까 서로 마음이 맞는 부분도 있고 그 친구랑 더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6학년 학생들은 동요에 맞춰 절도 있는 K-팝 댄스를 선보였습니다. 전통 무용인 처용무와 퓨전 처용무, K-팝 댄스까지 학년별 수준에 맞춰 전교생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춤과 노래를 좀 마음껏 즐겼으면 좋겠고요. 처용무가 역병을 물리치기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은 춤인 것처럼 그 춤과 노래에 담긴 긍정의 힘을 배우고 또 코로나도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의 창작 의욕을 고취시키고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마련된 초등학교의 가을엔 춤을 춰용. 전교생이 참여해 만들어낸 창작 공연은 10월 중으로 유튜브 채널에 공개하는 등 학교 축제의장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JCN 뉴스 박정필입니다.
울산시는 어제 도시재생정책 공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어제 토론회에서는 유주선 건축공간연구원 부연구위원이 내 손으로 만드는 도시재생에 대해, 또 이명훈 서울시 도시재생지원센터 기업육성팀장이 서울도시재생기업 사업 추진과 사례에 대해 주제 발표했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토론회에서 나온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울산만의 특색 있고 지속 가능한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가 2021년 대한민국 정원산업 박람회의 안전한 개최를 위해서 축제 개최 시기를 당초 10월 15일에서 11월 2일로 연기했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최종 보고회를 열고 오는 10월 15일부터 24일까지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개최할 예정이었던 대한민국 정원산업 박람회를 코로나19 사태의 심각성을 감안해서 11월 2일부터 7일까지로 연기했습니다. 울산시는 박람회의 개막식과 주요 행사를 비롯해 실내 전시시설의 안전한 운영 방향과 세미나와 문화예술 공연 등의 실행계획을 확정했으며 주차장과 노점상 단속 등 교통관리 대책도 점검했습니다. 어제 오후 2시 50분쯤 현대중공업 내 8구도크 사이에서 하청업체 소속 68살 최모 씨가 선박 닷줄 고정용 굴착기의 뒷바퀴에 치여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당시 최 씨는 작업을 마치고 휴식 시간을 갖고 있었고 굴착기도 이동 중으로 별도의 작업을 하고 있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등 관계기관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회사 돈 3억 원을 빼돌려 주식에 투자한 50대 남성에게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울산지법 김정철 부장판사는 업무상 횡령 혐의로 기소된 50대 A씨에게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울주군의 한 회사에서 자금관리 업무를 담당하며 7명을 회사 직원으로 허위 등록한 뒤 급여를 지급한 것처럼 장부를 작성해 47차례에 걸쳐 3억 3천여만 원을 가로채 주식에 투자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5개 민간기관과 시니어 금융업무 지원단 출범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시니어 금융업무 지원단은 금융기관을 이용하는 어르신과 노약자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현금 자동 입출금기 사용법 안내와 통장 정리, 민원, 보이스피싱 예방 업무 등을 수행하게 됩니다. 금융업무지원단에는 한국노인인력개발원과 한국시니어클럽, 새마을금고 중앙회, 농협, 울산우체국이 참여합니다. 울산시는 이 사업을 통해 지역 58개 금융기관에 105명의 어르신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